2018년 9월 말 가족들과 옐로스톤 국립공원에 다녀왔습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미국 와이오밍주, 몬타나주, 그리고 아이다호주 이렇게 3개 주에 걸쳐있는 미국 최초이자 최대 국립공원이고, 3개 주에 걸쳐있는 만큼 8,983평방킬로미터라는 엄청난 면적을 차지하는 공원입니다. 옐로스톤은 뜨거운 지하수를 뿜는 간헐천을 비롯한 온천들이 1만여 개나 있으며 황 성분에 의해 누렇게 된 바위가 많아 옐로스톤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옐로스톤은 온천과 더불어 수많은 야생동물로도 유명한데요. 늑대, 들소, 고라니, 곰, 사슴 등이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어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공원이지만 직항이 많이 없고 여러가지 불편한 사항들이 있어 미국에 살고 있어도 생각보다 찾기 힘든 공원이기도 합니다. 저희 가족은 옐로스톤 국립공원이 2018년을 끝으로 100년간 문을 닫는다는 소문을 듣고 급하게 여행 계획을 잡게 되었는데요. 문의해본 결과 그냥 루머였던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활주로로 내려가는 건 하와이 이후 처음입니다. 잭슨홀 공항은 짐 찾는 곳 바로 옆이 렌트카 회사인 아주 작은 공항입니다. 핫와이어에서 미리 구매해온 렌트카를 픽업하고 일단 배부터 채우러 가기로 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세상에 눈만한 렌즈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둘러쳐진 산들이 숨을 멎게 했는데도 촬영본을 보니 그 느낌이 나지 않네요.
공항에서 7분 거리에 있는 피자집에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식당이 많이 없기도 했고 음식 수준들이 낮은 편이었던 탓도 있지만 3박 4일 동안 간 식당 중에 제일 나았습니다. 배를 채우고 나와 그랜드 티톤 국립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제가 오래전에 멋진 사진에서 보고 구글맵에 찍어놨던 곳이었는데요. 옐로스톤 여행을 계획하며 바로 밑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이곳부터 가보기로 했습니다. 입장료는 일반 차 한 대당 35불이었습니다. 적당한 곳에 차를 세우고 트레일 코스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초입에 곰 조심 팻말도 있네요. 나무 사이로 보이는 설산의 모습이 장관입니다. 카약을 가져와 타는 분들도 있는데요. 물이 정말 맑았습니다. 다시 차를 몰고 다른 viewpoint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비수기인데다 눈이라도 오면 길을 다 막아버린다기에 엄청 마음 졸이며 갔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비수기라 사람도 없고 정말 힐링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옐로스톤 맛보기라도 해보려고 서둘러 차에 올랐습니다. 30분가량 올라가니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입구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35불을 내고 일주일간 이용할 수 있는 표를 받았습니다. 이미 오후 4시 정도가 된 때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웨스트 덤이라는 곳만 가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여행 가기 전에 공부를 많이 하고 가는 스타일인데 이곳은 급하게 오기도 했고 왠지 모르고 와야 좋을 것 같아 공부를 거의 안 하고 왔는데요. 놀라움의 연속이라 그런 면에서는 공부를 안 했던 게 나았던 것 같지만 진짜 위험한 곳도 많아 안전에 관해서는 좀 알고 왔어야 했구나 싶었습니다. 아버지께도 미리 안전수칙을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이곳에서 위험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아찔하네요. 엄청나게 위험한 곳인데 반해 안전시설이 미비합니다. 나무로 된 보드워크가 다이고 그나마도 막혀있는 곳도 얼마 없습니다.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간다면 정말 위험할 것 같습니다. 옐로스톤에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안전사항에 대해서 잘 숙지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웨스트 덤은 하늘에서 보면 호수의 모양이 왼쪽 엄지 모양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 옐로스톤 공원 전체를 통틀어 제가 가장 좋았던 곳이었습니다. 처음 갔던 곳이라 더 기억에 남기도 했겠지만 드넓은 호수와 멀리 보이는 눈 쌓인 로키 산맥, 그리고 쉼없이 올라오는 연기들이 해가 지면서 더 몽환적인 느낌으로 다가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옐로스톤은 가이저라 불리는 물을 뿜는 간헐천과 풀이라고 부르는 작은 호수 같은 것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풀들은 주로 산성 성분이고 다른 온도에 따라 박테리아들이 형형색색의 모습을 띠고 있어 보고 있으면 빠져드는 아름다운 모습이지만 모든 걸 녹여버릴 수 있는 정말 위험한 곳입니다. 웨스트 덤의 풀들은 유난히 아름답고 신비로웠는데 안을 계속 들여다보고 있자니 소름이 돋았습니다. 속을 알 수 없는 지구의 무서운 눈을 마주보게 된 기분이랄까요?
호수 안에 봉긋 올라온 이 분화구 같은 것의 이름은 fishing pond인데, 초기 옐로스톤 방문객들이 낚시로 잡은 송어를 여기에 넣어 익혀 먹었다는 데서 유래한 이름이라고 합니다. 저기에 끓여 먹었다면 저 호수는 산성은 아닌 거겠죠? 첫날 여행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기로 하고 다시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옐로우스톤은 공원 내에 있는 숙소나 campsite에서 캠핑을 하는 게 제일 좋은데 1년 전부터 예약해야 하고 비수기라 거의 닫기도 하였고 공항 근처 숙소가 가장 저렴해서 그쪽으로 잡았습니다. 두 번째 날은 옐로우스톤의 구석구석을 찾아가니 기대해주세요.